응, 틱틱은 미국 거.
택틱 리그.
젠포도 미국 거. 그래서 젠포랑 택틱이랑 끼우면은 조합이 좋음.
꿀 좋아.
외형 조합이 좋음. 포트 아머랑
젠포의 엠투는 살짝
Deploying.
엠투가 조합이 좋고 외형 조합.
Deploying.
플로잉 중이다.
나도 deploying이 영 초에서 멈췄어.
부수기.
응?
방탄복 안 똑같지?
어, spawn했다.
방탄복 받아가라. 어딨냐, 너.
방금 전 후레쉬 비춰진 사람이 나다.
방탄복. 어, 오케이, 오케이.
헬멧도 없고. 아, 헬멧만 있는 사람.
뿌린다. 뿌렸다. 저기.
오케이, 오케이.
맞아.
오케이. 앞에 유리 좀 줘.
가시죠. 나, 나, 나 아니야. 소품모드만 제가 얘기해. 이건.
어, 이거야? 응, 줘.
아, 맞다.
유리 어딨어?
세슈님인가 앞에?
그리고 이거 받아가시오.
왜, 왜.
잠깐만.
어,
이렇게 됐다. 어.
소품모드는 저 컨테이너에 오만 루블 있거든요. 나중에 어디 넣어서 드릴게요.
이거 나중에 퀘스트 템으로 써야 되니까 한 짱 박아놔야 됨. 어, 오케이.
하나 쓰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 유리를 쓰고 있으려니 마음이 안정되는군.
어, 잘, 일 팀? 아, 일 팀 아니구나. 뭐지?
<clears throat> 옵스코어 방탄판.
음, 회색 끼니까 모르겠어요. 뒤에서 보니까.
고야님도 좀 이따 그 받아가시오.
뭘요? 저 일단 오만 루블 받아 가셔야 되는데, 저한테.
일단 오만 루블.
네.
음, 나중에 삼만 루블 주시오.
예?
이거 느낌이 내 얼굴이 방어되는 느낌이야.
저 분명 팔만 루블 들고 했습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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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깨를 어깨를 어깨.
이걸 또 엿을 먹여버린다고?
아니야. 고의가 아니었어, 이거는. 제가 빡대가리라 그런 겁니다. 제, 뭐, 저 죄송해요. 빡대가리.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
이렇게 왼쪽으로 돌게 소프모드라.
지하 오른쪽 조심.
어. 밖에 돌아다니는 건 누구야?
아야.
오케이, 오케이. 나구나. 깜짝이야.
오른쪽으로 붙을게요. 오른쪽 벽, 벽으로.
에스컬레이터 쪽 갈 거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우리 애들. 이거
쌀레와.
오케이. 챙긴다. 이 의료품은 매우 훌륭한 의료품입니다.
오른쪽으로 간다, 나는.
앞에 있어?
안 보였어.
아직은 안 보여요.
오케이.
나 사무실 확인할게.
오케이.
카피.
있다.
밖에서 캐비넷 저거 사물함 보고 있었어.
알겠습니다.
Scav 있다.
아, 제가 가고죠.
조심해라. 오케이. 니가 가보자. 나는 반대쪽
골드밀크.
가.
열세 개다.
근데 콘드밀크도 콘드밀크인데 문제는 그게 있잖아.
응?
아스발까지 퀘스트 클리어해야 되잖아.
안 좋게 있어.
네?
다 했어.
다 했어?
아, 있어?
저희.
음.
어, 다 갖고 있어, 우리.
플러그 하나 챙겨놓고.
건스미스는 우리, 네?
캐비넷 비었어요. 캐비넷 비었어요. 다 봤는데.
네네네네.
혹시 모르니까 더플백 확인해야겠는데.
이것은 지폰인가? 아, 이것은 지폰이 아닌 것이다. 이걸 터프 모드. 나랑 같이 그 장갑차방 확인하러 가자.
음흠. <clears throat> 중앙 쪽 카우보이 hat.
나랑 장갑차방 확인하러 가고 있어. 어?
카우보이 hat.
어디에?
님 어딨음?
저쪽 스포츠. 어,
총 쏜 거 누구야?
총소리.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닌데?
저희 아니에요. 아, scav다. Scav가 저 쐈어요.
소음기 총소리인데?
총소리라고요? Scav가 저 앞에 있던데?
소음기 총소리잖아.
일단 저 캐비넷 옆에요. 선생님, 오케이.
문 닫혀 있다.
제 근처에 총소리 났거든요? 탄 튀는 소리 들렸어요, 제 쪽에서.
응.
아니, 소음기 두 발이야. 소음기 두 발 쐈어.
멀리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가까운데? 너희 위치 어디야?
우리 지금 장갑차방.
장갑사방?
응.
멀리 있네.
아, 에이케이엠엔.
어,
비켜, 비켜, 비켜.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흠.
건물 좀 가자. 건물 좀 가자.
하나, 하나 잡았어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Scav 하나 잡았, Scav인데?
아, 저 서설.
지원 필요해?
유저, 유저 있을 거예요. 소음기였으면 유저, 유저 있을 건데.
소음기 달린
님이 잡은 애 확인하셈. 님이 잡은 애 확인해.
네, 네.
에이케이에스에 소음기 달린 에이케이일 수도 있어.
소음기 달린. 네.
아, 잠깐만, 여기 아니지.
이 새끼 스크스예요. 스크스.
글쎄요.
네.
우리 지금 계산대 쪽으로 합류 중.
시체, 시체 확인 안 할게요, 일단. 총만 챙겼어요.
우리 계산, 나 계산대 옆에 컴퓨터.
어, 보인다. 어. 우리 계산대 쪽으로 합류 중. 가구점 옆에 우리다. 총소리 들린다.
오케이, 확인.
일단, 아까 저 새끼가 나 쏜 것 같거든. 내 쪽에 탄 튀었어. 내 근처에.
근데 총알 소리가, 안- 총알 날아오는 소리가 안 들렸잖아. 발사음이.
발사하면 소음기 소리라는데? 난 소음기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소음기 소리였으니까 안 들렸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음기 달린 놈 찾을 때까지 조심해야 돼.
어어어어. 오오오오오오. 어.
얘는 스커스.
디엔오 시체 한번 화- 확인.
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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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덩이! 오케이. 움찔했네, 갑자기.
나도 바로 앞에 뭔가 걸어오길래 놀래서 난사했다.
그쪽으로 쭉 나가서 올리 뒤쪽으로 나가서 고산으로 가자.
여기 아 뭐지? 키인데?
Scav냐? Scav네.
어, scav야. 산탄총이야.
더, 더플백에다가 오만 루블 넣어놓을게, 여기다가.
너
넣어놨어요. 리, reloading 한번 할게.
난 속도 끝났네.
Reloading 끝.
센슈가 뒤로 빠진다 했지? 뒷문?
음.
오케이.
나 안쪽에 컴퓨터로 들어왔어. 컴퓨터 확인하러.
나는 소프모드 데리고 반대쪽 갈게. 반대쪽 컴퓨터 방 들어가.
뒷, 뒷문으로 들어왔어요. <coughs> 존나 무섭네, 이 새끼들.
여기 뒤져, 소프모드.
후레쉬죠? 어.
우리 올리 뒤로 컨테이너 쪽으로 나가고 있다.
우리 지금 이 반대쪽 그 컴퓨터 방 그쪽 뒤지고 있다.
확인, 확인. 우리 컨테이너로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센슈님 총 뭔지 못 들으셨죠?
총소리는 에이케이 종류, 소음기 종류. 딱 두 발 쐈어.
씨발, 어디 숨어 있는 거지?
지하에서 쏜 걸 수도 있어. 여기 가까웠어.
탄이 제 바로 옆에 불꽃이 튀었는데. 어, 어, 숨어있던 곳이야, 해야 되나?
그럼 걔가 계단에서 쏘고 도망갔을 수도 있어.
응. 나거나 다 털었다.
님한테 한 두세 발 쏴보고 도망갔을 수도 있어.
제 무기 박스 뒤질게요.
씨피유 팬밖에 없다. 나가자.
서칭하는 중.
우리 배터리 쪽으로 빠질게.
맞았나?
우리 배,
튄 게 아니라? 젠포 내구도 달아있어요. 맞아, 맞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맞고 방탄복이 튕긴 것 같은데?
그런 건가? 맞았네. 젠포 내고 달아있다, 이거.
배터리 확인 안 했다, 우리.
배터리 없다. 안쪽은 안 뒤졌다. 혹시 몰라서. 없다, 없다. 어, 여기 가스통 챙길래? 내가 챙겼다. 일단 챙긴 게 별로 없어. 우리 뒤쪽으로 나온다? 올리?
우리 고션 뒤로 들어왔어.
오케이.
우리도 배터리 없.
조심해라.
우리 이대로 고션 뒤 따라서 이대로 간다.
오케이. 사우스면 또 뒤쪽이네. 우리 올리 뒤쪽. 조심해라.
음, 또 저쪽이네.
음. 올리 밑쪽 확인했어?
어디?
올리 밑쪽 밑쪽. 내, 내리막길 밑.
어, Scav?
어, scav 나 있는지.
아니, 확인 안 했어.
무기박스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있는 거.
오케이.
저 그대로 가고 있음. 빨리 보고 오음.
네.
소프모드 내려가 보자. 나 호래시킨다. 소프모드 이쪽으로 와봐. 이쪽에 저번에 한번 실험 삼아서 들어왔는데 가끔씩 이쪽 위에서 잡템 뜨더라. 이쪽 위에서.
구성님.
응?
컨테이너 두 칸 있음.
없음. 만들려면 만들 수 있는데.
아쉽구만.
아, 두 칸 두 칸 있어야 돼.
헤비.
만들었다. 만들기는. 너 목마른 몇이야?
칠십칠.
나랑 반씩 나눠 먹자 이거.
음흠.
아, 뭐 이리 없냐?
자, 뿌린다. Discard. 아, 야, 너 뒤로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엄호해 줄라 그러는데 네가 뒤로 빠지면 안 되잖아.
내 위치 어디야?
우리 지금 올리 밑쪽
내리막 내려갔어?
내리막 내려가서 어 거기서 시체 확인하고 저 있는지 확인하고 돌아다니는 중이었다. 그쪽으로 합류할까 아니면 우리 그냥 이쪽에서 대기할까?
우리 딱 상관없어. 먼저 탈출해야 된다.
오케이. 오프모드 가자. 버스 한, 한, 한번 확인해보자.
나왔어요. 센션이 뭐 어디로 움직이면 돼요? 밖, 밖으로 나왔어요, 저 이제.
어, 비티탄
저희 맨날 가는 루트 있잖아요.
왼쪽으로? 오케이. 아, 보인다. 네.
험버.
저,
님 따로 말 안 하면은 맨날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네.
벌써 몇 번 같이 했죠? 한 세네 번 같이 했죠?
네.
장갑차 무기상자.
난 옆에 있는 탄통 확인해볼게. 있는지. 탄박스 안 나왔다.
이데아 가는 거예요, 저희?
구성님,
네.
응?
네.
아주 좋은 선물을 드리죠.
와. 아, 한, 한복 좀 처먹어야겠다. 어. 어우, 징그럽다. 어우, 벌레 봉인데.
사자상 확인하려고요.
오잉, 개미친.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니.
기념품 챙기시길. 저가 나왔어요, 그거.
늘 가던 대로 오른쪽으로 꺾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선물로 이걸 줄게. 어쩔 수가 없네.
어, 보이, 아, 설치님 계시네.
잘했어요.
음. 아주 좋은 선물 아닙니까? 그 정도면?
어, 맞아. 미쳤다잉. 이거 어디서 났어? 저 안에서?
무기상자에서 나오던데요?
오케이, 오케이.
세 칸인데 접으니까 두 칸 되고.
음.
뭐 권총급인데?
뭐가?
엠피 칠 에이 투.
엠피, 엠피 세븐.
에이 투.
사막색. 그 수직 손잡이 달리는 거.
에이 투 버전.
어.
네네.
우리 탈출한다?
어.
네.
오케이, 우리 팀 탈출.
나중에 근데 또 공간도 얼마 안 남아니까.
탄은 메카닉으로 사서 쓸 수 있어.
음, 공간 얼마 안 남죠.
탄창이 문제야, 탄창.
참.